십이월 십일에 메이플은 예티티비라는 이름으로 쇼케이스를 진행했습니다. 물론 저도 단 일 초도 놓치지 않고 광고까지 다 봤죠. 끝나고 삼십 분 후에 열린 테섭도 꼼꼼히 다 읽어보고 이번엔 정말 열심히 칼을 갈고 준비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네오 업데이트가 우리에게 미칠 영향에 대해서 생각해볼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우선 사람들이 예측했던 신지역 세르니움이 나왔습니다. 당연히 신사냥터를 포함하고 있고 Ascetic Symbol이라는 새로운 심볼도 나왔습니다. 이백육십 레벨이 되면 세르니움 전이 열리고 이백육십오 레벨이 되면 세르니움 후가 열립니다. 세르니움 전을 깨면 일 퀘를 깨서 매일 Ascetic Symbol 다섯 개를 얻을 수 있고 세르니움 후를 깨면 추가적으로 매일 다섯 개씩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심볼은 최대 레벨인 십일 렙 기준 주stat을 무려 이천오백이나 올려주고 포뽕 비율이 오 퍼센트에서 백이십오 퍼센트로 아케인 포스와는 살짝 다른 모습이 보이죠? 굳이 왜 이백육십일 퀘와 이백육십오 일 퀘를 나눠놨는지 생각해봤는데 이는 이백육십 이상의 유저들의 특성을 고려한 패치인 것 같습니다. 이백육십까지 달성한 유저들은 그래도 메이플을 열심히 그리고 상당한 돈을 투자해 캐릭터에 매우 큰 애정을 가진 상태일 텐데 만약에 자신의 캐릭터가 레벨이 부족해서 심볼을 성장시키는 속도가 두 배 차이 난다면 매우 불편한 상태가 되겠죠? 따라서 느리던 빠르던 포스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이백육십 레벨대 유저들은 성장 속도 때문에라도 이백육십오 레벨을 찍으려고 할 겁니다. 또 사냥터에서 포뽕으로 들어간 데미지도 오 퍼센트에서 백이십오 퍼센트로 격차가 매우 커서 실제로 사냥하게 될 수 있는 시기가 Ascetic 포스 성장도에 따라서 나뉘게 될 텐데 세르니움이 등장하는 몬스터들은 리맨에서 등장하는 몬스터보다 에이치피가 최소 두 배 이상 높고 경험치도 최소 일 점 이 배 이상 높습니다. 당연히 몬스터 레벨이 높으니 메소 드랍량도 많겠죠. 또 진입장벽이 높아 버닝도 높은 단계일 테니 스펙이 되는 유저들은 모두 여기서 사냥하려고 하겠죠. 단지 피통이 너무 높아서 사출기를 주로 사용하는 직업이나 바이퍼 같은 직업들이 과연 여기서 원활히 사냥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긴 하지만 정리해보자면 이백육십 레벨과 이백육십오 레벨의 환경 차이를 설정해서 자연스럽게 이백육십 레벨대 유저들을 이백육십오 레벨대로 올 수 있게 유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할 줄 몰랐던 만렙 확장입니다. 이백오십이 만렙일 당시에는 만렙이 오천 명 이상 있었고 이백칠십오가 만렙일 때는 십이월 십일 기준 만렙인 사람은 천이백 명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유저가 맥뎀은 몰라도 만렙을 이렇게 빨리 풀 거라는 예상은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죠. 무려 삼백 레벨을 달성할 경험치면 이백칠십오 캐릭터를 백이십 개, 이백오십 캐릭터를 천삼백이십 개, 이백 캐릭터를 약 칠십오만 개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의 경험치 획득량으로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사냥해도 약 십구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경험치 완화가 언제 될지 모르는 현재로서는 사실상 만렙을 찍기 힘들어진 상태가 된 셈이죠. 그렇다면 만렙을 왜 지금 푼 걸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운영진들은 레벨 체계를 무조건 만렙을 찍어야 하는 체계에서 검은 사막이나 리니지처럼 이른바 헬렙 게임으로 만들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레벨을 확장시키면 컨텐츠를 추가할 때 시간을 벌기도 무척 쉽고 경험치 랭킹에서도 무한 경쟁을 시킬 수 있죠. 또 메이플은 이번 겨울이 흥망의 분기점이었기 때문에 맥뎀 해제, 메소 제한 해제와 더불어 큰 임팩트를 주기 위해 레벨까지 한꺼번에 해제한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로도 큰 임팩트를 가진 요소들을 한꺼번에 공개하면서 유저들이 메이플에 대한 인식을 바꿀 수 있도록 의도한 거겠죠. 아무튼 의도나 그런 것들은 제쳐두고, 그래서 현실적으로 만렙 확장이 되면서 유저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선 검은 마법사를 깨지 못한 구만 렙 유저들의 목표는 이백팔십 레벨이 될 겁니다. 물론 이백팔십을 찍으려면 이백칠십오 캐릭터를 다시 키우는 느낌으로 사냥을 해야 하지만 무려 검은 마법사에게 렙차로 최종 데미지 십 퍼센트를 더 넣을 수 있고 이백팔십 이상으로는 현실적으로 힘들기 때문이죠. 그리고 현재 경험치의 압도적인 증가에 대한 보상 패치로 특정 구간 요구 경험치량을 계속해서 줄여줄 거고, 앞으로는 고레벨 유저들을 위한 컨텐츠도 쉽게 개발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살광부들이 망하면서 매물이 얼마나 반환되는지는 봐야겠지만 만렙 확장으로 인해 드메템 가격이 낮아지진 않겠죠. 만렙 확장이 가지는 의미가 크긴 하지만 맥뎀 해제보다는 임팩트가 적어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네요. 그리고 드디어 맥뎀이 백억에서 천오백억으로 풀렸습니다. 본서버로 들어올 때 몇으로 조정될지는 모르겠는데 대강 천억 이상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사실상 일반인 수준에서는 천억을 보기 매우 힘들기 때문에 이젠 타수가 완벽하게 의미를 잃었습니다. 이제 한계치라는 기준점이 사라지고 순수하게 데미지의 강약을 비교할 수 있게 되었죠. 이 덕분에 타수는 적지만 데미지가 강한 신궁 같은 직업들이 컨셉에 충실할 수 있게 되었고, 또 타수 때문에 해방을 못하는 캐릭터들은 이제 이론적으로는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맥뎀이 잘 안뜨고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윈브, 데벤 같은 직업들은 큰 장점을 잃게 될 거고, 아이러니하게도 타수도 좋고 데미지도 좋았던 아델, 호영, 카데나 등의 캐릭터들은 더 승승장구하게 되겠죠. 이제 유저들은 다음 타깃인 딜 구조로 눈을 돌리게 될 거고, 또 현실적으로 극딜이 메인인 직업과 안정적 지속딜이 메인인 직업은 극딜 메타인 현재 메타상 큰 차이를 보이게 될 겁니다. 하지만 밸런스에 있어서 캐릭터 데미지 격차에 영향을 주던 최대의 변수가 제거된 상황이니 운영진 입장에서도 맥뎀 때문에 타겟층을 지정해서 밸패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캐릭터의 성능을 쉽게 조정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밸런싱은 극딜과 지딜의 구조조정과 직업 간의 격차를 줄이는 조정이 될 가능성이 높죠. 뭐 이번에 업데이트를 잘해준 것처럼 앞으로도 밸런스 조정을 잘 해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메소 제한이 삼백억에서 천억으로 풀렸죠. 최대 백만원 언저리의 템까지만 경매장에서 볼 수 있었는데 이제 삼백만원이 넘는 아이템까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이 성 쌍레 아케인 무기라던가 비싸져서 보기 힘들었던 놀 십이 쌍레 아이템이라던가 현금으로만 구매할 수 있었던 고가의 코디템이라던가 삼백억이 넘는 매물들이 경매장에 들어오면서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아이템의 시세에도 다소 변화가 생기게 될 겁니다. 또 매물이 늘어난 덕에 고자본 유저들이 굳이 아이템을 현금으로 구하지 않아도 메소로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의 폭이 엄청나게 늘어나게 될 거고, 현금 거래가 없어지진 않겠지만 아이템 거래에 있어서는 현금 거래를 상당히 완화시킬 수 있게 되죠. 경매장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거고, 외부로 유출되는 메소가 적어지면서 자연스레 메소를 구하는 사람이 많아져 메소의 가격은 상승하게 될 겁니다. 뭐 사실 메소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메소 최대치 때문에 느는 것보다는 메이플의 성공적인 대형 업데이트로 인한 영향이 크겠지만 말이죠. 또 별건 아니지만 고가 아이템들에도 가격의 기준이 생겨서 시세가 보급될 겁니다. 고자본 유저들이 앞으로 템 세팅을 할 때 사이즈를 잡기 훨씬 쉬워진다는 얘기겠죠. 언젠간 했어야 할 패치라고 생각했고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쇼케이스를 보셨다면 알겠지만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은 제한 해제입니다. 그래서 앞에 네 개의 변화가 핵심이고 지금부터 제한 해제보다 스케일이 작은 것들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백십부터 이백오십 구간의 경험치가 이십 퍼센트 감소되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백삼십오에서 이백오십의 경험치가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백십부터 다시 한번 줄여주는군요. 아무래도 뉴비가 추추부터 사냥의 벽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서 레엘름까지는 빠르게 보내줄 생각인 것 같네요. 여로와 추추의 일일 심볼 획득량이 늘어나는데 현재 하루 열네 개를 획득할 수 있는 여로 심볼은 스물두 개로 늘어나게 되며 현재 하루 열아홉 개를 획득할 수 있는 추추 심볼은 스물세 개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번엔 레벨업 속도를 빠르게 했으니 템포를 맞춰주는 패치를 해주는 것 같군요. 레벨업을 너무 빠르게 하면 레엘른에서 사냥을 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으니까 말이죠. 캐릭터와 레벨 차이가 일 레벨 이하인 몬스터를 처치할 때 추가 경험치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별로 차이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 엄청 좋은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무자본 유저들은 유니온 육성 시 고레벨 몬스터를 잡기 힘든데 비슷한 레벨의 몬스터를 잡을 때 경험치 양이 십 퍼센트나 늘어나게 된 겁니다. 최근에는 보기 드물었던 유입을 위한 패치인 것 같죠? 캐릭터 사망 시 페널티가 변경되었습니다. 이제 죽으면 경험치가 깎이는 것이 아닌 레벨에 비례한 경험치 획득량과 드롭률 감소 디버프가 걸립니다. 맥뎀 해제와 동급으로 치긴 애매하지만 이건 매우 큰 변화입니다. 물방울석이 나오는 지역에서 날뛰던 매크로들을 죽이는 것에 매우 큰 도움이 되죠. 작업장 운영자들은 이제 떨어뜨릴 수 없는 경험치 때문에 사냥터 이동과 동시에 수십 개의 캐릭터를 spec up 시켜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번 패치로 떨어졌던 메소 가격도 어느 정도 복구될 것으로 보이며 닭뒤삼이나 그춤 이 자리도 어느 정도 생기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리부트 유저들은 빠르게 레벨이 오르는 상황과 동시에 교환이 안되는 물방울석을 공급하기 위해 자살을 하곤 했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보상 패치를 해줄지가 궁금하네요. 그리고 드디어 지닐라 같은 최상위 보스를 처치 시 아케인 장비가 드롭됩니다. 이제 아케인 장비가 많이는 아니고 조금씩 더 싸지겠네요. 이렇게 오늘은 NEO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업데이트가 서로 연계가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백십 구간부터 경험치를 줄인 것과 심볼 획득량을 연계시킨 점, 자살 광부를 막고 메소 최대치를 늘려 메소의 가치를 높인 점 등 밸런스 같은 민감한 문제도 이제 잘 해결될 것 같고 앞으로 더 재미있게 메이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